앎으로 가는 계단. 제 백팔 계단. 행복은 내가 다시 배워야 하는 어떤 것이다. 이제 모든 것을 재평가해야 한다. 이제 모든 것을 새로운 눈으로 보아야 한다. 왜냐하면 앎으로 보는 것이 있고 앎 없이 보는 것이 있기 때문이다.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다른 평가와 다른 반응을 낳는다. 거듭 말하건대 행복은 행동 양식이 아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행동 양식보다 훨씬 더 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호감을 사거나 실제보다 당신이 더 행복한 것처럼 자신에게 증명하기 위해 행동 양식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라. 우리는 당신의 현재 체험에다 행동으로 치장만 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당신의 본성에 참된 체험, 당신의 본성을 표현하며 당신의 본성을 삶에 공헌하는 체험으로 우리는 당신을 안내하고자 한다. 그러니 행복이 무엇인지 다시 배우라. 두 차례 연습 시간에는 탐구하는 데 마음을 쓰라. 당신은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어떤 행동 양식으로 표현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잘 살펴보라. 지금보다 더 행복해지려고 노력한 것을 모두 생각해보라. 행복하기 위해, 또 당신의 가치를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입증하기 위해 자신에게 부과한 기대나 요구사항을 모두 생각해보라. 이러한 것들을 알아차리면서 이런 시도가 없다면 행복은 저절로 찾아올 것임을 깨달으라. 왜냐하면 당신은 본래 행복하기 때문이다. 속박이 없다면 몸과 마음의 행복에 부담을 주는 일 없이 행복은 저절로 찾아올 것이다. 당신이 부담을 주지 않으면 행복은 저절로 찾아올 것이다. 오늘은 이 점을 생각하라. 그러나 쉽게 내린 결론에 만족하지 말라. 왜냐하면 당신은 앎의 초보 학생이고 큰 결론은 나중에 오기 때문이다. 연습 백팔. 삼십 분 연습 두 차례.